안 날 것 같은데? 셰리프만?
데스매치입니다. 준비하세요.
아,
뭐야 방금 저거 그건가?
어?
바이스 클래식인가?
어,
왜 친구 왜 친구 추가가 안 돼?
야, 왜 친추가 안 되지?
아니 근데 확실히 동아리 잘하고
뭐 때문에 그런 거야 뭐야?
너 괜찮은 녀석이다. 정말이야, 친구.
그
이거 라이엇 그거 있어요?
아주
그
아니
괜찮아.
친추 최대 그 개수 개수 있어?
전투를 시작하세요.
영광이 우리 곁에 함께하길.
많아봤자 오십 오십 명 아닌가? 오십 명.
나 씨발 팔십 명이야. 내 계정이 아니라서.
아, 아 그거
어.
내 게 아니야 이게.
아니 그거 나 나는 그거 팔십구 명인데 나 그거 오프라인만
너무 쉽다니까.
와.
팔십구 명이야 오프라인만.
왜 왜 안 되지?
아, 피킹은 안 나오네?
너무 더럽겠나? <laughs>
아니 그 그거
내가 나와줘야 되나? 아, 어.
아니 아니
원 일반 사전 가볼래? 일반 사전 가보고 그 다음에
내가 안 나오면 너 안 나올 것 같아서 내가 계속 나가는데.
아, 설정 나 다 그거야. 자동 요청 거절 꺼져 있고.
어 개인 개인정보 그거
와.
나가진 않아.
그거 켜지는 거 아닌가?
어, 다 꺼, 꺼, 꺼짐이야 꺼짐이야.
아니, 손 풀면 너 죽었어, 진짜.
어.
왜 안 되지?
아니 근데 동아리도 이렇게 게임하기 때문에 동아리 진짜 문 앞까지
뭐 안 되는 건 뭐 어쩔 수 없지.
어이, 뭔, 다 원탭이냐?
이거는 그냥 대기샷이 조싸기인 걸로. 나 동아리한테 몇 개 맞았어.
개사기네.
내가 처리했어.
뭐야, 뭐야?
이건 네가 못 쏜.
아, 내가 못 쏘긴 했. 아, 나 왜 이렇게
이 새끼 오늘 이 새끼 오늘 무빙이 왜 이러노? 너도
뻔해?
민, 민창이 형, 민창이 형 각성한다.
너도 오늘 나 골랐냐? 너도 오늘 나 골랐냐?
준 준환이 형 지금이야.
됐다. 중앙 뺏겼다. 이제 십 차이 나네.
어, 뭐야?
뭐야 형 왜 이래? 뭐야 형 뭐야?
준환이
아, 예, 예, 나, 나, 아, 잠깐만, 눈이, 어.
찬영아 축하해.
뭐야 형.
오늘 준환이 개씹 저점 걸렸다. 수고해라.
근데 얘 랭크 가면 잘해.
다시 다이아 가야겠다.
아니, 난 실전파야, 실전파.
이 형 되게
실전 파이.
아오.
아, 나 뭐함?
오이
피킹 뭐야, 저거, 씨.
나 총을 나 총을 들여놔야 되는데 총을 실수.
점픽을 왜, 오퍼도 아니고.
오퍼레이터.
아니 나 자꾸 저게 이거 칼 이거 실루엣 뜨는 거 존나 꼴 받아.
나,
저거 에임 보이냐? 저거 나 에임 갖다 대는 거.
음, 나 보여.
나 하다 손 풀리면 그거 나가고 바로 게임 돌리기. 시간이 아까워.
오케이.
예? 일단 이 새끼가 나의 초월을 해야 되지 않을까 좀.
아이고.
예?
예? 아니, 역전할게. <laughs>
더 와이드 걔 저렇게 그
아씨 예비씨.
와이드.
근데 야비씨가 그거 반대말 아닌가? 그 C 그거 그거 반대말이잖아.
뭐야?
헤드레스 다운받는
형, 내 피, 그
아! 나 일부러 너 무빙 칠 때 안, 안 쐈다, 일부러.
<laughs> 뭐 쏘면 맞출 순 있고?
맞출 수 있지.
맞춰 그럼.
많이 맞추지 저거.
헤드 맞추지, 헤드. 아니, 너가 칼 드니까, 그냥. 야, 이거는 머리가 안 보여.
이거 동정이야 이 자식아. 난 네 모자밖에 안 보여서.
너무 급해.
아, 나 개못 쏴, 지금. 예.
되게 손이 안 풀렸구만 지금.
본계는
아, 이거 어떡-
캡처가 아이언 아이언 셰리프 쓰던 거.
아, 민창이 형 진짜 개싸가지.
여기로.
뭐하노?
뭐야 얘.
그 점프 안 했으면 형이 무조건 이긴 건데.
<laughs>
나 방금 점프해서 쏜 거 아닌데?
아니, 점프 확인했잖아 아까.
음.
What the fuck?
뭐 하세요?
나랑 같이 잡하자. 이건 앞에서 기다리냐?
으아!
쓸모없는 녀석.
뭔 소리야.
저기 있냐?
난 야옹소리 미쳤.
주는 소리.
아, 아 밑에 있냐. 아,
예? 이게 어떻게 미친?
위에 있는 줄 알았어.
여기구나.
아, 근데 이 형 되게 에임법이 신기하다.
잘 가라.
왜 안 써?
아이씨, 마, 마이, 많이 당한 건데, 마이드.
이 새끼 안 써. 와, 일단 하는 족족
아, 형.
근데 와이드도 와이드 걸면 안 되지.
청.
와이드 해야지.
와, 이
맞긴 해. 아, 오늘 너무 안 맞는데?
참고 준환이가 지금 동환이의 백 대는 시.
그 뭔 소리임 형.
<laughs> 아, 맞을걸?
저 형이 지금 걔 봐주고 있잖아. 아닌가? 아님 말고.
아니, 난 열심히 하고 있어.
홀리.
이번엔 운이 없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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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밴달 들고 싶다.
에이.
밴달 들어봐.
맨날 들자요.
어, 밴달해.
아니, 자존심이 있지.
맨날 들어요. 오퍼 들어버리자.
아, 뭐야, 여기까지, 아.
적처치.
<laughs>
아, 몇 분, 사 분?
<laughs> 나 왜 이렇게 준환이 반응이 왜 내 반응을 보는 거지?
사 분?
씨발 컨트롤 컨트롤. 아, 이게 이게 뭐해?
나이스.
나 화면에서 순간 준환이가 가속해서 나왔네.
다들 누구, 누구 하면 보고 있음?
내 운이야 씨발.
나도.
우와!
난 둘 다 보고 있는데.
아우, 아우, 와이뚱.
아 씨.
어? 아, 왜 이렇게 잘하냐, 갑자기? 뭐야, 쟤.
뭐야, 민창이 형 각성했노.
맞으니까 화났어. <laughs>
어, 씨발.
아니, 형,
아 근데 이게 있음.
마조
나 오늘 못 쏘는 날이 아니고 동환이가 뒤지게 잘 썼던 거지. 나 헤드 one tap을 너무 잘 뜨니까.
아유, 아 우리 오인큐 하고 싶은데 오인큐.
형이랑 해볼까, 나도? 이따가.
오인큐 오인큐 안 되나?
진짜 해봐. 너 동환이 해봐. 진짜 개새 개새 개 쌍 갓나 좆 같은 놈.
아이, 나 근데 준환이 형 어떻게 이김 저거.
프라이트 다 뽑아.
아, 봐봐. 얘, 얘 갑자기 잘해. 원래 이렇게 못 잘했었나?
헤드 산지 이십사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.
아, 네.
아, 내가 못하는 건가, 그냥?
니가 뒤지게 못하는 거지.
아, 아, 무릎 너무 아파.
와,
너 지금 방법이 살짝 현민이.
아.
그러면 우리 동원이 하는 건데 그 민창이를 버렸어.
와, 나 겁나 못하네.
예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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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준환이 형.
우와!
<laughs> 와,
<laughs> 준환이 형.
아, 나 오늘 진짜 날이 아닌가?
야, 너 오늘 손 제대로 풀고 왔다.
아, 형 뭐야 방금?
진짜 오늘 다이아 가겠다 이거.
<laughs>
아니야, 난 준환이 형을 믿어.
예?
저 새끼 다이아 일까지 내려가겠는데?
어, 민창이 형 뭐야?
아, 아,
왜 이렇게 잘 써?
밴달 들고 싶다.
근데 미안한데
들자 형 한번. 어, 뭐야, 이 형 알지엑스 밴달이네?
왜 알지? 아 맞다, 진짜 샀었지 저거.
어?
그 전에 뭐였지? 어우, 어우.
아, 얘 대기만 하려고 하네?
동환이한테 배운 거야.
나한테 배웠 예?
나도 피킹 원래 안 나가도 되는데, 나가는 건데, 일부러.
오케이, 내가 들어간다.
진짜.
What?
뭐야 이거. 앉아있지 마.
아니, 잘하는데?
하나 말해주자면 저 형한테는 앉는 게 약이야.
아니, 뭐야? 아, 그래?
나 지금
안 됐다마자 서로 헤드 맞네?
어, 앉으면 약이야.
어 근데 내가 그걸 따라가는 거긴 해, 에임이.
알아?
아, 나 이제 안 앉아.
아, 앉지 마. 바로 앉아버리는데?
<laughs> 속임수, 속임수.
형?
나 힐 pack 못 먹었는데.
형?
대충 이쯤?
뭐, 뭐. 아니, 뭐.
아, 이거 민창이 형 저, 저 여기를 진짜 개, 개 잘 쏜다니까 저 중앙.
아니, 뭐야. 어디서 이렇게 잘 쏘?
그냥 뭔가 위치가 예측이 돼.
아니, 뭐야?
쓸어버렸지.
아니, 쟤 뭐임?
어, 뭐야 뭐야. 아니 뭐야 민창이 형 뭐야. 나보다 잘 쏘는데?
쟤 뭐야? 아니, 잘하는데?
<laughs> 나보다 잘 쏘는데?
아,
뭐 지금 잘 쏜다고 하는 거야?
개, 개 잘 쏘는데?
아, 민창 왜 이렇게 잘 쏘냐, 오늘? 오늘따라 이상하다.
어,
오늘 고점이노. 어어어. 아, 침착하니까 약해졌어.
아니, 야, 아유, 얘도 왜 저기 있냐? 아, 오늘따라 이게, <laughs> 아이씨, 무빙이 이게 이상한데, 나?
아, 오늘 민창이 형한테 칭찬하지 말아야겠다. 칭찬에 약한, 칭찬에 약한 편.
아, 칭찬하면 안 되겠다. 와, 아니.
진짜.
와, 민창한테 지면 안 되는데, 이거.
나 이거
형 치트 쓰자. 아, 맞다. 데메 못.
근데 괜찮아. 내가 이긴 게 훨씬 많아가지고. 이제까지.
넌 근데 그거 알아? 강자와 약자의 싸움에서는 약자가 강자를 한 번 이기는 게 되게 명리.
와,
보내버렸지.
보내버렸대 그냥.
아니 민창이 형 뭐지?
민창, 초월자 와라.
아니 갑자기 동환이한테 쳐맞더니 갑자기 각성해.
아니, 존나 잘 쏘. 아니,
일 분 남았습니다.
아니 불멸 와라 형. 어, 어.
동환이한테 쳐맞고 쏘풀더니 갑자기 각성.
아,
내가
형 그냥
동환이 어떻게 이기냐?
나는 약간 나는 딱 그거라니까.
형 나랑 같이 더 다이아 가자.
오른손은 다이아가 맞는데 왼손이 브론즈. 그저 오포 잘 쓰는 병신.
아, 나도 근데 본계의 아이언 셰리프를 샀어야 되는데. 두 개의 신규라고. 오늘 잘못 샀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오늘따라 겁나 안 맞네.
나 아이언 개 좋아.
대충 이쯤 나오자. 삼, 이, 일.
아비. 근데 형 그걸 말하면 안 나오지 않을까?
아, 진짜.
나와도 이긴단 말인데. <laughs>
아 근데 저 진짜 이거 이 형 왜 저거 소버린 저거 뭐야 저거.
뭐, 뭐 소그리?
좀 이상해 나.
저거 그 버그 걸림 이 형.
십 초 남았습니다.
엥?
뭐 이거
그 공격팀 상대 베이스에 칼이 있음.
응.
어 바닥에 박혀있으면 저거 심지어 그날만
어.
아, 그래?
가까워지네.
어 이거 누가 이길까? 아, 어 뭐야 이걸 이거를 민창이 형이
아, 뭐야! 야, 잠깐만!
역시
이겼어.
아니, 이거 어떻게 나왔어?
말을. <laughs>
뭐야?
아이씨. 아, 민창, 너 오늘, 오늘 고점이냐, 너?
어떻게?